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로보티즈예요. 다시 한번 에이아이 테마가 지금 거품으로 인해 약간의 눌림목 나왔지만 지금 로보티즈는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무조건 담아가야 될 아주 중요한 위치에 와 있습니다. 특히 제가 십일월 말일 이십칠일 날부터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 수량이 증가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전달드렸어요. 자, 다시 한번 로보티즈 십일월 이십칠일 에이아이 관련 테마 휴머노이드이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과 기관의 매집량이 늘어나면서 충분히 담아가야 된다. 다시 한번 지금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우상향하는 포인트가 나왔기 때문에 십이월 말에 아직 매수 타점 못 잡으신 분들은 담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문자 발송과 같이 대응 자료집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열일곱 개 증권사의 모든 내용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제가 긴급한 모든 내용 전달드리니까 이번 영상에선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릴 겁니다. 이 세 가지 확인해 보시고 나는 이 대응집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신 분들 지금부터 이번 영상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로보티즈는 제가 계속해서 어때요? 에이아이 테마가 강하게 작용을 하면서 지금 정말 바닥권에서부터 일 차 파동 만들어주고 여기서 과거 일 차 파동 만들어주고 횡보했다가 이 차 파동 만들어주면서 조용히 우상향을 만들고 있어요. 계속해서 다시 한번 중요 지지라인 해당 라인까지 추가 하락에 대한 리스크 부분은 존재해요. 근데 우리가 십이월 말, 십일월 초에는 이 종목을 들어가셔야 되고 다시 한번 현재 단타 타점의 랠리가 나오기는 시작합니다. 자, 결국에 이 포인트가 저는 말씀을 드린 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오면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라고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는 결과부터 말씀드릴게요. 아닙니다. 이 파도 결국에 주식이라는 거는 유통수와 발행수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유통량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렸으면 눌림목에 팔았다가 계속해서 낮은 주식을 고가에다 올려놓고 또 고가에다 올려놓는 걸 밑에다가 던져서 다시 한번 올리는 게 이런 주식들의 패턴이에요. 근데 쉽게 최근에 다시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게 바로 뭐예요? 아직 고가가 아니다라는 게 외국인의 수급 비중이 언제요? 십일월 삼십일 기점 한번 털고 다시 한번 매집 물량을 늘려주고 있어요. 과거에 매수했다가 여기다 팔았죠. 그리고 다시 한번 팔았다가 여기서 매수를 해주면서 올려놨어요. 또다시 여기까지 팔았다가 여기서 매수해주면서 올려줬어요. 계속해서 일부 차익 실현을 매수와 매도를 반복으로 주가를 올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과거보다 더욱더 강력한 외국인과 기관의 매집 물량은 지금 강하게 올렸어요. 외국인의 비중이 일부 차익 실현이 나오지만 그래서 눌림목이 나와요. 근데 다시 한번 이십이만 오천 원 부근에서 이십오만 원 부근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 자리를 뭐라고 부른다? 외국인 수급이 돌아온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서 강한 추세가 들어온다. 근데 지금 이미 이때부터 들어왔던 매집 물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제가 당장 들어가라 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런 종목은 우주백에서도 세제 혜택을 받고, 가장 중요한 건 이미 삼성과 현대차에서도 지금 휴머노이드의 로봇 상용화를 박차면서 특히 국내 로봇주 중에 가장 강력한 게 바로 로보티즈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타점들, 우리는 분명히 짧게 짧게 잡아 가셔야 되는 종목들도 있고 장기적으로 들고 가셔야 될 종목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저희 정보방에서도 안내 드리지만 항상 본업에 계셔서 놓치시는 분들이 많고 급등 종목을 좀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는 만큼 꼭 제 채널 키워주신 만큼 여러분들도 보답은 받으셔야죠. 자, 공일공 오칠이구 삼칠삼육 번으로 수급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타점과 같이 내용들 전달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단타, 스윙 종목들을 추천드리면서 실시간 증권사에서 나오는 뉴스들은 제가 누구보다 발빠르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유튜브 업로드까지는 제가 문서 작성과 재료 준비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종목들 십이월 말에 다시 한번 저는 말씀을 드려요. 이 고가 라인 삼십만 원 부근에서 사, 오 퍼센트 뛰기는 가능할 겁니다. 근데 지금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서 이 캔들의 움직임을 조금 집중해 주셔야 될 때가 왔어요. 자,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천이십육 년은 결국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정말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기회의 장이다. 다만 연초에 눌림목이 좀 나올 겁니다. 그 눌림목에서 우리는 주셔야 될 조-, 돈은, 종목들은 담아 가셔야 돼요. 자, 이미 이천이십육 년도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귀환과 다시 한번 에이아이 혁명으로 인해 열일곱 개 증권사들이 지금 내년 올해보다 더 많은 자금을 투입시키겠다. 특히 해외에서는 이번 에이아이와 방산주 그리고 마스카 프로젝트로 인해 조선업까지 지금 국내에 대한 투자 비율을 높이겠다라고 발표한 만큼 국내는 코스피 오천 시대를 바라볼 만큼 더욱더 지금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어요. 근데 그 중심에는 결국에 에이아이 반도체가 가장 큰 핵심이에요. 내년 초반에는 일월 달에는 조금 밀리겠지만 그 이후부터 첫 번째 시그널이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가 가장 먼저 튀어오를 거예요. 그럼 우리는 에이아이 반도체를 집중적으로 이차전지, 조선중공업, 바이오, 방산 이 다섯 가지 테마만 기억하셔도 메이저 종목들을 들고 가셔도 여러분들의 수익은 충분히 가져간다. 근데 메이저면 지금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인데 그거는 아니죠. 지금 시-, 코스피와 코스닥이 다시 한번 조정장에 들어오면서 약간의 하락 눌림목이 나와요. 완전 추세가 꺾인 건 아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타점과 같이 다시 한번 위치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이 중간중간에 다시 한번 뭐 정책주나 탈모 관련주나 많은 것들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런 종목들 공략하시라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열일곱 개 증권사의 모든 리포트를 한눈에 분석할 수 있도록 정리해서 드리는 증권가 최신 재료 핵심 정리집을 여러분들께 정리해 드릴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겠다고 증권사 리포트를 찾아보시다 눈 빠지신다. 제가 계속해서 종목 이슈와 같이 리포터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한눈에 검색할 수 있도록 검색만 하면 나올 수 있도록 공개해 드릴 거예요. 말 그대로 뭐 로봇 테마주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쭉 나와요. 그러고 나면 로보티즈 바로 뭡니까? 바로 어 관련 테마가 로봇밖에 없네. 근데 뭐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미세먼지에 브이알에 로봇 공작기가 있네. 이걸 눌러보시면 바로 또 넘어가요. 브이알 테마주로. 자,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한눈에 간편하게 보실 수 있는 정보들을 제가 전달드리고 있는 만큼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 결국에 해외에서는 이미 국내 시장을 코스피를 오천 포인트 상향 보고서를 제출했는데 아직 노출이 안 됐지만 강세장에 도입했을 땐 육천도 가능하다. 그러다 보니까 국내 정책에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했어요. 이게 수치적으로 가능한 이야기인지. 근데 실적과 valuation, 그동안 코리아 discount에 대한 부분까지 다시 한번 외국인의 자본과 다양한 펀더멘탈이 들어온다. 지금 예측대로 그럼 충분히 오천오백 포인트는 터치하고 떨어진다. 말 그대로 오천에서 오천오백 포인트만 가도 최소 코스피 종목이 이십팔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까지는 전체 평균이 상승이 나와야 돼요. 그럼 결국에 어때요? 종목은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미 국내 시장의 펀더멘털이 정말 좋다라는 건 제이피모건의 발표에서도 보실 수 있다시피 valuation, Korea discount, 국내에서도 더욱더 다양한 투자와 깨끗한 투명한 거래를, 그리고 외국에서는 이번에 한국을 다시 한번 눈여겨보게 되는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조선업, 그리고 방산주에서 국내 시장에 대한 다른 어, 테마들도 눈여겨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투자 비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만큼 반도체, 방산, 조선, 중공업, 이차 전지가 기본 베이스로, 그러면 자본시장, 금융 관련주, 은행 관련주도 올라갈 거예요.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경기 회복이 됐을 때 화장품, 중국 관련주들도 올라간다. 대신 리스크도 존재를 합니다. 근데 그 리스크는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린 이 대응집과 같이 문자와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드리니까 리스크 없는 시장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분명히 예측하고 분석은 해야 되지만 실제 주식시장은 뭐다? 대응의 영역이에요. 시나리오를 다양하게 준비해 놨으니까 여러분들은 따라 들어오셔서 지금 혼자 공부하시긴 너무 확 어렵고 어떤 책부터 보셔야 될지 모르잖아요. 결국에 시장은 top-down 방식, bottom-up 방식이에요.
정책부터 산업부터 테마부터 종목부터 움직이느냐, 아니면 종목의 이슈가 있어서 그 테마가 산업에서 정책까지 바꾸느냐, 두 가지 방식대로 위로 올라가냐 아래로 내려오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디서부터 공부를 시작할지가 어려우실 겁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모든 정보와 같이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특히 로보티즈는 저는 말씀을 드려요. 주봉을 보시면 역대급 최고가로 인해 어때요? 많은 분들이 진입하기가 무서울 건데 저는 속지 마셔라. 계속해서 매수와 매도를 깔끔하게 우상향해주면서 올리는 이 기관과 외국인들의 물량표를 보시면요. 다시 한번 하단 라인은 이십이만 오천 원 부분까지는 열려있긴 하나 지금 이번 달에 해당 부분이 조정이 된다라고 하면 전 단타랠리가 우선 나온다라고 봐요. 장기적으로 가져갈 때는 다시 한번 조금 강력한 휩소가 나왔을 때 진입 가격을 들어가셔야 되지만 단발성으로는 이렇게 들어가셔야 된다. 자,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누적 물량이 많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외국인과 기관이 다시 한번 오늘도 약간씩 매수와 매도를 반복해주고 들어오고 있는 만큼 우리는 지금부터 눈여겨보셔야 될 테마 중에 하나다. 분명히 에이아이 반도체 안에 있는 휴머노이드 시장이에요. 휴머노이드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말 그대로 뭐 기계가 대신해서 뭐 공장에서 일을 해준다. 기계가 대신해서 설거지를 해준다. 그리고 대신해서 청소를 해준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굴지의 대기업도 삼성, 현대 그리고 미국까지 다시 한번 로보티즈를 집중해주고 있는 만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테마 분석집을 보시더라도 로보티즈는 아직 시장 영향력에서 구 위밖에 되진 않지만 삼성과 현대 그리고 엘지까지 지금 협업을 원하는 가장 중요한 거예요. 지금은 대장주가 아니지만 결국에 대장주까지 다시 한번 시장의 지배력을 높이고 있는 잠재적으로도 좋은 종목이에요. 자, 많은 분들이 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실적이 어쩌다. 자, 말씀드린 대로 로보티즈는 지금 현재 실적 부분에서 어때요? 크진 않아요. 조용하지만 넘어갔지만 이천이십오 년 어때요? 실적이 조금씩 스테이블하게 떨어졌어요. 근데 이거는 결국에 상용화가 되는 순간부터는 이 말도 안 되는 수치로 올라갈 겁니다. 지금은 말 그대로 분석하고 연구하는 시간이고 테스트하는 시간이지 상용화가 되는 순간 이 물량표는 완벽하다. 그렇기 때문에 재무제표에 지금 당장은 영향력이 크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외국인과 기관들이 어느 정도 누적 매집 물량을 계속해서 쌓아가냐예요. 자, 보시면 최근 일 년 동안 외국인과 기관은 매집 물량을 점차적으로 늘려주고 있어요. 기관과 외국인들은. 그 뜻은 뭐다? 지금부터 점점 점점 상용화 될 때까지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을 위해 지금 매집 구간을 늘리는 최저점 구간이니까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응해 드릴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공일공 오칠이구 삼칠삼육 번으로 수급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단타 타점과 그리고 휴머노이드의 이 로보티즈의 대응 집까지 지금 모두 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요. 저 남대표와 같이 하시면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